한번 끓이는 걸 또 해?
아니, 식혀야 되니까. 소스를 만들어서 끓였어요. 끓이고 난 다음에 한 일, 이 분 정도 한 소끔 식혀두, 식혀둡니다. 자, 이제 병에, 잠깐만요. 병에 꾹꾹 눌러 담았어요. 이 송이를 알맞은 병에다가, 유리병이거든요. 부어주세요. 콸콸콸콸콸콸. 콸콸콸콸콸콸. 자, 이렇게 들어갔습니다. 와, 이게 좀 뜨는 경향이 있거든요. 그래서 소스에 푹 잠길 수 있도록 이런 걸로 눌러줄 거예요. 눌러서 닫아주세요. 아, 이걸 넣을까요? 그거 너무 작은데요. 이런 거 할 때는 주둥이가 좀 큰 게 유리해요. 이렇게 누름, 누름돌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컵이나 이런 걸 넣으면 좋습니다. 완성! 이렇게 하고 하루, 하룻밤만 자도 그 다음날 먹어봤는데 간장에서 이 맛이 우러나더라고요. 음, 상온에 한 열흘 정도 두었다가 냉장고에 넣어두시고 일 년 내내 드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해서 들깨 송이 장아찌 완성했습니다. 안성에 들깨 장아, 송이 장아찌, 들깨 송이 장아찌 많이 많이 해드세요. 맛있게 해드시고요. 소곤소곤 안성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